안녕하세요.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입니다. 자, 이제부터 일월 약사보살은 벤츠 같은 점사로 속 시원하게 여러분께 사이다 점사를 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축년 구월 돼지띠 연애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들 이달에는 애정운 재회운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슬퍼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좋아하지 않아서 슬프긴 하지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이 생기는 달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 위주로 무엇이든지 행해질 수 있는 달입니다. 그러니 화이팅 하시고 음, 즐기시면 되는 달입니다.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구 세 계해생. 자, 내가 바라던 사랑이 아닌 것 같아서 애정운이 좋지 않나 봐 하시는 분들, 날 좋아해주는 사람이 바로 옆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깁니다. 자, 그러니 주변에 노출된 시선 속에서 연예인처럼 즐기고 행복해지고 빛나면 되는 달입니다. 자, 오십일 세 신해생. 자, 이분들은 이달에요, 여러가지 감정 소모에 노출되지 마시고 그저 나 좋다는 사람에게 선택, 어, 선택 이렇게 해주고 이쁨 받을 수 있는 달입니다. 재회든 새 인연에 있어서 내 위주가 무조건 될 수 있고 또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시절이고 그런 운때이니 그냥 마음껏 누리시면 됩니다. 육십삼 세 기해생. 자, 이분들은 사랑에 목매지 않아도 호박처럼 그냥 굴러오는 달입니다. 선택적 연애도 가능하니 똥차 보내고 그냥 벤츠 만난다라는 기분으로 마음껏 즐기셔도 됩니다. 단지 이분들 몸 허해질 수 있으니 건강관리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구월 돼지띠 분들 애정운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음, 받는 사랑에 듬뿍 취하고 즐겨도 아주 무방한 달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 내가 쓰는 감정에 음, 너무 소비하고 어, 지치지 마시고요. 음, 주는 사랑, 받는 사랑에 조금 받아들이셔서 이쁨 받으시고 원하던 사랑 하시는 돼지띠 분들 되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음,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이 알려드렸습니다.